자, 보시면 어때요? 주변은 산이죠? 양쪽은 산이에요. 산, 그죠? 산. 산이고 지금 여기 이렇게 펜스에 쫙 쳐져 가지고 여기는 어떻게 됐어요? 건물들은 다 허물었어요. 건물들은. 과거 여기가 부천시 땅입니다. 여기 말 조련하는 곳도 있었고 공원도 있었고 뭐 취수장도 좀 일부 있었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다 이제 허물고 여기 저기가 어디? 저기가 저기 지금 산 밑에 라이트, 왜 라이트 보이는데, 그죠? 저 라이트 세 개 보인 저기가 부천종합운동장. 저기 사거리가 당아래역, 그죠? 저기에 지금 7호선 여기 있고 원시에서부터 와서 소사에서 대구까지 가는 선 있고, 그 다음에 GTX B노선, 그 다음에 D노선 이 연결되는 GTX 두 개 역사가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홍대선까지 해서 총 5개 역이 환승되는 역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주변을 개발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다 산이에요. 산. 그러니까 식당이 별로 없어. 개발할 곳이 적어요. 하지만 저기에다 지금 역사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택지를 만들어 놓으면, 자, 주변은 산이잖아. 얼마나 공기가 좋아. 그죠? 그리고 교통 제일 가까운 곳에 내가 서울이든 어디든 다 갈 수 있는 역이 있어. 어떻게 하냐는 얘기죠, 여기가. 이게 상당히 향후에는 더 많이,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지만 정말 여기 택지 조성이 되고 주택이 지어지고 뭐 상업시설이 들었으면 부천에서 아마 제일 노른자의 땅이, 왜? 뭐 역 있고 시내 타운, 다운타운이 아니더라도 내가 주거 생활로 하기에는 좋잖아요. 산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산을 갖다가, 이 보이는 산을 갖다가 밀어서 또 개발할까요? 여기 주변은 다 공익용 산지들이에요. 이건 안 할 거예요. 그죠? 안 할 거예요. 여기를 공원화 시키겠죠. 공원화, 공원화. 여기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아주 쾌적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공원화 시키겠죠. 요 나무로 보이지만 나가면 바로 도심이니까. 아까 지금 우리가 쭉 길 따라온 데도 조길이에요, 조길. 저기 보이는 차 다니는 길. 나가면 바로 도심이에요, 또. 그래서 저기 휴먼시아 아파트가 당아래역에 GTX B 노선 들어온다는 얘기 듣고 가격이 붕 뛰어가지고, 저게 LH, 옛날 LH죠, 그죠? 주공. 근데 불구하고 가격이 두 배로 팍 뛰어 올라섰어요. 근데 저 아파트 주공이든 상관없이 위치가 되게 좋지 않아요?
네, 되게 좋을 거예요. 역 생기면 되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임장도 한 두 번 갔었고, 그래서 개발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꽉 찼어요. 어저께 부천시장이 그 인천 경인방송에 잠깐 나와서 얘기하는데, 대장동이 들어오면 인구가 한 11만 명에서 9만 명 정도가 유입이 될 것이다. 지금 부천이 약 90만에서 지금 70만 후반으로 인구가 확 줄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한 10만 명 정도가 플러스 되면 다시 90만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러기 위해서는 식당을 개발하고 땅이 없지만 있는 땅 중에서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을 지금 개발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하고 그 다음에 어디냐면 여러분들 야인시대 가봤어요? 아인스월드 부천에 고기 땅, 고부지, 그거밖에 이제 남아있는 게 없어요. 개발할 수 있는 데가. 나머지는 다 이제 재건축을 해야 되고 그런 땅이, 재개발을 해야 되고 그런 땅들이에요. 그래서 향후 여기는 되게 좋을 것이다. 아까 저 입구에서 차 들어오니까 여기까지 쫓아오신 거야 지금, 그죠? 뭐지? 이러고 지금 차가 세 대가 막 올라오니까 까만 차가. 좋죠, 넓죠? 아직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만 어느 순간 쫙 이제 타임이 붙으면 이제 금방, 이건 금방이죠, 금방. 이제 작년에 이거 다 허물었어요. 작년부터 허물고 이제 확정이 작년에 다 됐고, 그래서 아까 제가 지도 그래 보여드렸듯이 이제 상업지, 주거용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예, 여기가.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LH에서 주거지 필지는 분양을 할 거예요. 입찰할 텐데, 첫째는 이제 무주택, 그죠? 뭐 이런 순서대로 가는데, 사실 주택이 있는 분들은 이거 분양받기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근데 분양 받으면 제가 볼 때는 더블은 무조건 간다. 근데 아마 한 몇백 대 일 될 거야. 아마 몇백 대 일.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도 공고를 잘 관심을 가지고 보면, LH에서 분양하는데 내가 모르는데 말고 내가 와봤었는데 여기는 좋다고 하더라. 그러면 분양할 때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부천 여월하면 여기가 종합운동장 여기에, 그죠? 여기 요렇게 생기는 요게 제가 좀 전에 말씀 여월, 여기가 앞으로 부천에서는 제일 많이 올라갈 것 같은 곳이다. 그 다음이 우리 대장 신도시 이쪽이죠, 그죠? 부천 대장동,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계양. 그런데 여기 보시면 요만큼이 여기가 대장동 환지 방식으로 개발되는 곳이에요. 자, 처음에 3기 신도시 발표 전에 여기는 환지 방식으로 먼저 발표가 났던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개발하면 자체적으로 관공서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학교도 들어가야 되고 뭐 관공서도 들어가야 돼요. 그럼 학교 하면 운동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작은 땅에 학교가 들어오면 면적이 많이 빠져지고, 그죠? 그래서 환지율이 떨어져요. 그런데 3기 신도시가 발표가 됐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학교가 여기 생긴단 말이에요. 여기 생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환지율이 올라가는 거야. 간보율이 높은 거예요. 처음에는 5대5였어요. 5대5. 5대5. 내 땅 100평을 주면 50평을 다시 돌려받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대지는 80%, 전답은 50% 이렇게가 됐대요. 지금도 또 추가적으로 계속하는 거는 대지를 받되 기존에 1종 일반이었으면 2종으로, 2종이었으면 준주거로 종상향도 해달라 이거예요. 지금에서 계속 LH하고 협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인터넷 찾아보면 2021년도에 LH 직원들이 장난을 많이 쳤잖아요. 먼저 자기들은 아니까 미리 사놓고, 그죠? 그런 것 때문에 LH 사업을 전면 다 수정하면서 축소를 시켰어요. 그러면서 대장동도 아마 취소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자, 도로부터 해서, 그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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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적은 다 나눠져 있어. 도로 계획이 다 들어와 있어요, 이제. 그죠? 어차피 여기는 싹 밀고 도로부터 닦은 다음에 구역 정리할 거니까. 그죠?